널 볼 때면 내 숨이 가빠져.
너무 힘드네. 우와. 예쁘다. 어.
좀 더러운데.
이관상 너무 안 좋다고. 내 무릎에 좋으려면 이렇게 걸어야 돼.
뭐야 먹는데 많이.
너무 맛있다 이거. 아, 너무 맛있어.
준비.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다.
아, 근데 여기 진짜 맛있다.
치킨 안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죠?
네.
맛있어. 이게 맛있다니까. 그 크리스피는 맛없어. 밀가루 펴가지고. 왜 사람들이 이거 몰라서 메이커 찾는 거야? 광고비라서 비싸기만 하지 맛이 없어요. 그런 데는. 왜 포장도 엄청 해놔요. 그러니까 아는 집은 우리가 이렇게 먹어봐도 질리지가 않아.
너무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어가지고.
I see it in your eyes. Yeah, I can read the signs.
자, 아, 가자.
You need to get It's time we make a change. Oh, you know you'll always
와, 이거 미쳤다.
홍콩 가면 이 토스트가 유명하잖아요.
아, 이거 약간 이렇게 그냥 찍어 먹어도 되겠다.
네, 계란물이
이게 프렌치 토스트.
너무 달아.
We'll work it out, you'll see. If we get in a car and drive someplace far,
오, 희배 끝.
don't have to stop. Baby, let's go.
근데 맛있을 것 같다.
버터가 많이 버터가 있네.
You and I, let us run.
뭐야?
뭐야, 보고 싶었죠. 네?
What if the world had more of your smile? What if the wind could spread your love? What if your sweetness could reach everyone?
아이고.
There'd be no wars.
표정 엄청 활발하네. 쭈구리. 어, 공구 보러 왔어? 뭐야? 왜 울어?
그 환장을 해, 이거?
이거 들고 안 뺏기려고 이거 갖고 저리 갖고 간다니까 이거 들고.
이거 못 꼈어. 공구야.
빼줄게. 누나가 빼줄게. 누나가 빼줄게. 에이그.
별걸 다 하네, 조그맣게. 코도 보네. 이게 뭐야?
At this moment, no one can tell where we should go or what's coming. We thought we had it, the truth about our common soul, that it was fantasy.